어, 어쨌든 저도 그렇고 우리 윤호중 대표께서도 이십 대 국회 때 정치개혁의 정점에 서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내년 대통령 선거, 지방선거를 앞두고 또 아마 하반기쯤에 국회에서 어, 아마 뭐 정치개혁이 되든지 어떤 방식이 되든지 뭔가 특위 같은 게 구성되지 않겠는가 좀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어, 저는 이십일 대 국회 때 어렵게 어렵게 사 플러스 일에서 합의하고 도입했던 어, 연동형 비례대표제에 대해서 어, 이제 민주당마저도 위성정당을 만들어서 어, 다수 다, 국민들의 다양한 의견들을 국회에 반영하자는 그 취지를 오히려 이제 무산을 시켰습니다. 어, 이런 과거의 어, 위성정당 문제에 대해서 어, 저는 좀 분명한 어, 좀 대국민 사과 같은 게 좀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어, 좀 이런 좀 생각입니다. 뭐 그런 전제 위에서 어, 저희 정의당은 어, 또 국민을 위하고 또 민주주의를 확대하고 또 개혁을 더 촉진하는 이런 여러 어, 과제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민주당과 협력할 용의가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좀 더 진전된 어, 그런 어, 윤호중 원내 대표님의 큰 행보를 기대를 합니다. 예.
그 저는 뭐 개인적으로 어, 지난 이십 대 말에 어, 이 검찰개혁과 정치개혁을 함께 논의하면서 어, 패스트트랙에 어, 이, 이걸 통해서 이 법들을 어, 처리하는데 같이 어, 협상을 했던 분이라 더없이 반갑고요. 또 더, 더 전으로 가면 이 창원 성산에서 어, 이 보궐선거를 통해서 당선되실 때 제가 그 지원 유세를 갔던 기억이 나는데 <laughs> 예, 어, 이 그 뒤로 어, 양당의 그 선거 공조가 어, 이 더 그 이어지지 않아서 어, 좀 유감스럽습니다. 어, 요번에 뭐 제가 그 원내대표 된 지 얼마 안 돼서 어, 이 당대표 되신 것을 미처 이 축하 말씀을 못, 못 드렸었는데 아직 뭐 한 달 정도밖에 안 됐다고 하니까 이 자리를 빌어서 어, 당대표에 취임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지금 이제 코로나 위기가 매우 심각해서 어, 어제 주호영 음, 대표를 방문했을 때도 어, 정부에서 앞장서서 자, 지난해 우리가 방역선진국 반열에 올랐으니 이제는 정부에다가만 맡겨놓지 말고 국회가 어, 여야가 힘을 합쳐서 어, 이 면역선진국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런 제안을 드렸는데요. 어, 역시 그 정의당도 함께 어, 우리 그 국민을 위해서 어, 예, 면역선진국 만드는데 어, 힘을 모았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어, 민생에 어, 힘이 될 수 있는 일 어, 함께 찾아서 했으면 좋겠고, 어, 국민들이 답답해 하시는데 좀 어, 이 속이 확 풀어지는 그런 어, 이 일들을 어, 정의당과 함께 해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이제 또 아울러서 이번에 일본 후쿠시마 원전 어, 이 오염수 방출 문제에 대해서 정의당이 앞장서서 그 어, 결의안을 만들자라고 요청을 해주신 데 대해서 어, 대단히 그 의미 있게 생각을 하고 적극적으로 나서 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아마도 뭐 국민의힘 쪽에서도 어, 결의안 채택에는 반대를 하지 않는 것으로 보여서 가능하다면 어, 정의당이 요청하고 계신 것처럼 우리 예, 국회의 원내 그 칠 개 정당 모두가 함께 참여해서 어, 결의안을 제출하는 그런 어, 이 헌정사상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제 기억으로는 처음, 처음인 이 칠, 칠 개 정당 공동 발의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마음도 전해드립니다.